자, 이제 재단을 해야 하는데, 음, 이 종이 상, 소품 상자의 크기를 한번 볼게요. 먼저 이 바닥판, 바닥판 크기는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면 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돼요. 그래서 구 점 오 센티미터를 한번 재서 재단을 해볼게요. 이렇게 우드락을 큰 것을 준, 준비해서 선생님은 너무 커서 일단은 조금 작게 잘랐어요. 자, 준비해서 끝을 구 점 오 센티미터니까 여기서 크기를 구 점 오 센티미터를 체크를 해요. 구 점 오 센티미터 체크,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체크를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? 여기하고 여기 맞춰서 구 점 오 센티미터를 그대로 쫙 자르면 돼요. 자, 자르고, 자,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. 그럼 이쪽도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돼야 되겠죠? 그래서 볼펜으로 구 점 오 센티미터를 또 체크를 해요. 그래서 자, 잘라주세요. 자, 그래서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하나를 재단했어요. 그래서 바닥은 재단이 됐어요. 바닥이 이렇게 재단이 됐어요. 그런 다음에 벽면이 필요해요. 벽면은 자, 먼저 오, 짧은 쪽, 이쪽이 짧은 쪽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, 음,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끝에서 끝까지 아니고 여기 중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. 그래서 이것도 구 점 오 센티미터죠. 같은 길이니까 구 점 오 센티미터 하고, 그런 다음에 이 벽면이니까 이렇게 벽면이니까 이쪽 끝털이 나온 부분 빼고 이렇게 벽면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 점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요 위로 높이를 재야 돼요. 높이가 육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구 점, 여기 구 점 오, 육 이렇게 크기 돼야 돼요. 구 점 오, 육 이렇게 쓰면 아까 우리가 여기가 구 점 오였죠? 여기서 구 점 오 센티미터였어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만 하면 되겠죠? 육 센티미터를 재단을 해요. 육 센티미터. 여기도 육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자, 하나. 그런데 하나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양쪽에 있어야 되니까 두 개가 필요해요. 다시 한번 더 한 개를 더 만들게요. 육 센티미터 체크하고 체크해서 그대로 잘라주세요. 자, 자, 그런 다음에 육 센티미터짜리 두 개 됐어요. 자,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바닥판. 자, 길이가 구 점 오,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되는 거 벽면. 그런 다음에 이제 양쪽 두 군데가 더 있어야 되겠죠. 자, 양쪽 두 군데를 더 잘라야 되는데, 두 군데는 자, 이렇게 보면 아까는 이쪽 벽면 했었죠. 이번에 이쪽 벽면 해야 돼요. 이쪽 벽면 몇 센티미터일까요? 이쪽 벽면은 한번 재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니까 어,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어요. 십 점 오 센티미터. 왜냐하면 어, 요 넓이가 오 밀리미터예요. 그럼 영 점 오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오, 영 점 오 됐으니까 일 센티미터가 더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서 구 점 오, 그리고 끝에서 끝까지는 십 점 오 이렇게 된 거예요. 십 점 오, 여기도 십 점 오, 그러니까 십 점 오, 높이는 육 센티미터. 그래서 십 점 오, 육 센티미터짜리를 두 개를 만들어야 되겠죠. 자, 먼저 십 점 오를 사이즈를 한번 재서 잘라 볼게요. 십 점 오, 십 점 오, 십 점 오 체크해서 자, 자르고, 자, 그 다음에 높이를 해야 되죠. 높이는 육 센티미터였어요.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하나, 두 개니까 하나 더해서 십이 센티미터로 하나 더 표시하고, 여기도 육 센티미터 하나, 십이 센티미터 하나 더 표시하고, 그런 다음에 재단을 할게요. 재단 하고, 계산하면 자, 됐어요. 이렇게 해서 바닥판 한 개 나왔고, 양쪽에 하나 나왔고, 이쪽으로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. 자, 자, 그리고 뚜껑을 만들어야 되겠죠. 뚜껑. 뚜껑 크기는 얼마나 해야 될까요? 뚜껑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구 점 오예요. 구 점 오인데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더 작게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구 센티미터로 하고, 그러면 너무 안으로 들어가니까 구 센티미터로 하고 나서 나중에 여기 색종이를 입힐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커질 걸 생각해서 그냥 구 센티미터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 센티미터로 해볼게요. 양쪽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구, 여기도 구. 그래서 자르고, 자, 이번에는 이쪽 똑같이 해야 되겠죠? 구, 여기도 구. 이렇게 해서 잘랐어요. 그래서 구 센티미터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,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어요. 자, 드디어 이제 재단이 끝났고, 자,